네, 미라클 베드타임이라는 책을 출간하신 김연수 작가님 모시고 네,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김연수 작가님 미라클 베드타임이란 책을 내셨는데 먼저 작가님 본인에 대해서 어떤 분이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3남매 엄마고요. 그리고 악기보다 음악 9시 취침의 기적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세 번째 책을 출간했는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이제 음악을 전공했고 대학교에서 제자들을 음악을 가르쳤어요. 가르치면서 제가 일은 계속 하고 싶고 아이들은 3남매나 있고 도와주실 조부모님이 가까이 살지 않으셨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 도와주실 이모님을 모시려고 하니까 제 월급만큼이나 비싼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애가 셋이고,
어,
맞아.
네, 그리고 제가 그 당시 주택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주택에 살고 애가 셋이다 그러니까 제 월급보다 정말 더 비싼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렇다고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의논 끝에 아이들을 일찍 재워보자. 재우고 아침에 일어나서 스스로 자기 일을 해서 가게 하고 아침에 소리 지르지 말고 아이고 엄마가 일을 하는 이유는 아이들도 잘 키우고 나도 성장하고 싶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직장에 가야 한다는 이유로 아침마다 애한테 소리를 꽥꽥 지르면서 이제 애를 막 이렇게 보내면 직장에 딱 갔었을 때 기분이 안 좋잖아요.
헤어지자.
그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음,
돈은 많이 못 드리겠고 이제 여러 가지 <laughs> 너무 그런가요? 그렇지만 현실이었어요.
맞아.
진짜
맞아.
네네.
어쩌면 이렇게 비용이 비싼가요?
맞아.
저희 월급은 정말 안 오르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었던 게 9시 취침의 기적이 됐어요. 아이들이 정말 자기주도적인 아이들로 자라면서 그게 결국 생활 습관이 자기주도적이니까 학습까지 연결이 되더라고요.
아, 어, 어,
그래서 제가 그걸 너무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9시 취침의 기적이라는 책을 썼고요. 썼다가 욕을 되게 많이 먹었어요. 아, 모르셨나요?
왜요?
<laughs> 아, 네이버에 이제 뭐 여러 번 이렇게 메인에 뜨고 하니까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9시에 재우냐 뭐부터
아,
어,
시작해서 뭐 워킹맘들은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이제 이런, 그래서 이제 되게 마음이 좀 아프고 좀 죄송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또 이렇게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 음,
그럼 어떻게 재울 수 있나요? 저도 9시 재우고 싶은데 못 재우겠어요.
음, 음,
이제 이런 분들을 돕기 위해서 제가 코칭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진 코칭이라고 한 게 아니고요.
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이렇게 알려드리다 보니까 이게 점점 지금의 제 모습이 됐어요.
음,
그래서 정식 코치 자격증을 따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코칭 했었던 한 300여 가정의 어머님들의 스토리를 묶어서 이번에 책으로 출간을 했습니다.
음, 음.
베드타임이라는 게 그럼 뜻이 정확히 어떤 뜻이 있을까요?
미라클 모닝 아시잖아요. 네.
네네.
결국은 미라클 모닝을 하려 그러면 저녁에 아무 그거 없이 아침에만 일찍 일어나는 기상 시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저녁부터 좀 단순한 생활을 하고 절제된 루틴 속에서 좀 간결한 생활을 하면서 일찍 잠자리에 들고 그러고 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만의 시간을 가질 때 그게 진정한 미라클 모닝이잖아요.
뭐라고 할까요?
근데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밤에 일찍 자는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정말 미라클 아니야?
음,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미라클 베드타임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잠자는 시간을 정해놓거든요.
음,
잠자는 시간을 정해놓는 것이 왜 미라클 베드타임이 됐냐. 아이들이 한 중고등학생쯤 되니까 왜 그렇게 기적 같은 학습 습관이 되기도 했느냐. 이제 그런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쓸 때랑 체크카드를 쓸 때랑 다른 게 딱 우리가 이번 달 생활비를 50만 원 안에 써야지 라고 결심을 하면 좀 이렇게 지나가다가 사고 싶은 옷이 있어도 50만 원 안에 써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좀 절제하고 자제하잖아요.
신용카드를 맞아요. 예.
아이들이 잠자는 시간을 정해놓으면요.
예.
아이들도 게임하고 싶거나 유튜브 보고 싶거나 이런 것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나 아직 할 일 있는데 그래서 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아야 되는지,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무엇을 좀 나중에 해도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우선순위를 아이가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이런 거 있잖아요. 엄마가 그래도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하고요. 엄마가 그래도 뭐 했어? 뭐 했어? 하면서 이렇게 눈에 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이가 뭐 했는지 알아요. 근데 한 중학생쯤 되면 이제 수행평가가 언젠지.
맞아요. 음.
이거 아이가 스스로 챙기지 않으면 엄마가 도저히 해줄래야 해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연습을 초등학교 때부터 미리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학습력의 기본 중에 기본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 아이들, 늦게 자는 아이들 일찍 자게 하는 그 부분도 코칭을 하고 또 공부 습관 같이 잡아드리는 그런 코칭을 하고 있어요.
네, 작가님 그러면 미라클 베드타임을 읽으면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일찍 재울 수 있는 뭐 팁이나 그런 게 있나요?
네.
책의 내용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들 실제로 일찍 재우는 노하우도 있어요. 특히 낮잠 자는 아이들은 막 오후 4, 5시 막 이렇게 낮잠 잠들어 버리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또 밤에 11시, 12시까지 안 자고요. 이제 그런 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러니까 저는 제 코칭을 받지 않아도 될 만큼 정말 많은 내용을 책에 담긴 했어요. 예, 담았고, 늦게 자는 아이들 왜 일찍 재워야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그런 단순한 루틴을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 아이들 정서를 편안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스마트 수면 루틴이라고 정리했거든요. 그것도 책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 3남매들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도 기록을 해놨고요. 그리고 단순한 루틴, 단순한 생활 습관을 어떻게 만드는지, 아이들 이렇게 엄마가 강요하지 않고 좀 스스로 어떻게 하면 동기부여해서 할 일을 스스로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내용까지 다 자세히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그래도 작가님께서 3명의 아이들을 키우면서 미라클 베드타임을 효과를 보셔서 더 쓰신 걸 텐데 실제로 지금 3남매가 어떻게 훌륭하게 성장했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그건 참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왜냐면 아이들 아직 자라고 있고요.
<laughs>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매우 성실하고, 그거 하나는 정말 자신할 수 있어요. 정말 성실해요. 성실하고 약속을 잘 지키고 규칙을 준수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나 사회 조직 같은 곳에서 이렇게 리더처럼 아이들이 바르게 잘 행동하고 있고요. 그걸 제가 일일이 공부했냐, 공부해라 이런 소리 전혀 안 하고 잘 하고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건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사회인이 되었을 때 제가 이제 저희 큰딸에게 이렇게 말해요. 야, 너는 내가 사장이면 너를 채용할 것 같아. 네, 그 정도예요. 일머리가 있어요.
와.
이렇게 일머리가 있어요. 아까 제가 그 우선순위에 대한 개념이 있다 그랬잖아요.
무엇을 먼저 나중에
그러니까 서울대 나왔는데 일머리가 없어서 이렇게 뭘 먼저 해야 되는지 뭘 나중에 되는지 모르고 좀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막 마감 시간 늦어서 이렇게 약속 안 지키고 이런 사람이랑 우리 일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정확해서 뭔가 2주일 뒤에 마감이 있는 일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아이가 그 당일날부터 2주간 내가 그럼 그 일을 어떻게 나눠서 조금 조금씩 해나갈지 그거에 대한 계획을 아이들이 세울 줄 알아요. 예. 그러니까 그게 당연히 공부도 그렇고요. 일도 그렇고요. 그럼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이런 거 미리 아이가 저한테 먼저 물어요.
아니, 아이가 그거를 먼저 <laughs> 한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와.
그러니까 이제 미라클이란 말을 제가 붙이고 싶을 만큼 그렇고요.
와. 네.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100세 시대를 살아갈 때 분명히 그 좋은 기업에 취업을 해서 몇 년간은 좋은 직업을 분명히 가질 거예요.
경험을 쌓고.
하지만 계속 거기 있지 않고 계속 승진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경력을 기반으로 창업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럴 때 분명히 이 일머리는 훨씬 더 우리 아이의 커리어를 빛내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된 거 아닌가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예.
지금 당장 그렇게 하게 되니까요. 좋은 대학만이 부모로서의 목표가 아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한테도 계속 말해줘요.
아,
인생은 굉장히 길고 끝없이 성장하는 게 중요하고 아이는 너무 좋은 대학 이런 거에 대해 이렇게 욕심이 많잖아요. 요즘 아이들은 그게 전부인 줄 알잖아요. 우리 살아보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지금 다
서로 네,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이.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예.
계속 성장하려고 하는 마인드를 가진 아이들로 키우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그렇게 비교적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 이 책이 물론 모든 엄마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중에서 특히 이런 엄마분들은 꼭 읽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세요?
네.
성장 욕구가 있는 엄마일수록 일단은 일과 가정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막 일하고 싶어서 나가서 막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근데 집에 돌아왔더니 아이에게 빈틈이 있다거나 빈 구석이 있다던가 아니면 남편과의 관계가 소원하다던가 이러면 좀 우리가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요? 찐빵에 <laughs> 뭐가 빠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확 성장을 하지 않더라도 아이도 남편과의 관계도 가족 모두가 조화로운 성장을 이루고 싶은 그런 분이실수록 좀 읽어보시고 작은 거라도 오늘 당장부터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저는 달달 스튜디오라는 곳에 촬영을 하러 왔어요. 지금, 네. 근데 <laughs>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안 하셔도 돼요.
정말 책이 출간된 지 벌써 2달이나 됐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코칭하고 이제 지금 우리 미베타 어머님들 챙기고 하느라 이 영상도 하나 못 찍고 <laughs> 있었어요. 근데 또 덕분에 이렇게 또 막 바람을 잡아주셔서 이렇게 찍을 수 있었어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팬이에요.
네, 작가님 모시고 김연수 작가님께 미라클 베드타임 뭔지 또 책 내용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네, 작가님 베스트셀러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